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는 퓨쳐 디자이너 전진욱입니다. 미라클 모닝, 당신도 할 수 있다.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는 전진욱입니다. 오늘은 일월 십오일 오 일차 새벽 운동을 가는 길입니다. 음, 맨날 후드 쓰는 모습만 보여준 것 같아요. 뭐 연쇄살인범 같죠? 공복 웨이트를 피하기 위해 어머니가 싸주신 <laughs> 아, 바나나를 원숭이 마냥 아주 많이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아직 이거 멘트가 어렵네요. 어려워요. 지금 걱정인 거는 아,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어서 아침에 나올 때 너무 괴롭습니다. 북극 한가운데에 온 느낌입니다. 아우, 추운 데 사는 사람들은 운동 어떻게 하나 몰라요. 아우, 추워. 하지만 이번 겨울이 지나면 어, 좀 더 수월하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원래 가장 힘들 때 견뎌내야, 가장 힘든 걸 견뎌내야 그 다음이 쉬운 거니까요.
자, 이렇게 오늘 오 일차 새벽 운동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어, 어제보다 좀 더 날이 밝아요. 한 십 분 늦게 나왔는데 날이 밝습니다. 아침을 밝히는 아침 해처럼 찬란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!